아, 솔직하게 말하자면 자네가 장모에게 가혹한, 아니 가혹하기보다도 잔인한 행동들을 해왔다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일반적인 가정사라고만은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 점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명을 하기 위해서 온 거고요. 저로서는 말씀드리기 괴로운 일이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들은 최근에 큰 비극을 겪었습니다.
전에 지진 겪었던 거 그래서 알고 있다고요.
일가 친척은 물론 온 마을 사람들이 몰살을 당했어요. 살아남은 사람은 몇 사람이 안 될 겁니다.
이 사람이 정말? 그게 자네 장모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저희 장모님은 그 일이 있은 뒤 정신이 이상해졌다고요.
정신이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벌써 1년 전 일이죠.
아, 그 장모는 조금도 이상한 것 같지 않던데요?
겉보기엔 모르죠. 그렇지만 그건 확실합니다. 제 첫 번째 아내는, 그러니까 장모님의 친딸은 지난번 지진이 났을 때 그만 죽었습니다.
죽었다고요?
아니, 그럼 지금 아내는?
제 두 번째 아내입니다. 저는 첫 번째 아내가 죽고 지금 제 아내와 재혼을 한 겁니다.
세상에.
저희 장모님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제 두 번째 아내를 자신의 딸이라고 믿고 있죠. 저도 처음에야 그 사실을 깨우쳐 드리려고 했지만 오히려 저보고 미쳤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요. 어쩐지 저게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기도 하지. 놀라서 말도 안 나와요.
사실 제 형편에 두 살림을 이끄는 건 정말 힘듭니다. 제 아내도 입장이 많이 괴롭지만 저를 도와주고 있어요. 이제 왜 제가 제 장모님과 아내를 못 만나게 하는지 다들 좀 아시겠어요? 그건 제 장모님의 착각을 유지시켜드리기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제 아내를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저희 장모님이 제 아내를 다른 사람, 그것도 죽은 여자로 알고 쓰다듬고 말한다는 건 제 아내에게 정말 괴로운 일이라고요.
이건 정말 감동적인 얘기예요.
우리 잔뜩 오해했어요. 아니, 너무 슬픈 얘기라서 눈물이 다 나네요.
오히려 제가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이렇게 마을이 떠들썩해졌기 때문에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저로서는 말씀드리기 괴로운 일이지만 저에 대한 오해가 남지 않기를 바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자네 그동안 고생 많았고. 눈물도 안 나네. 내가 오해를 했어요. 미안해.
아, 그런지도 모르고 진짜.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상에 어떻게 저런 청년이 다 있대요, 정말.
정말 훌륭한 청년이야.
저런 분 의심했다니 정말 완전 복된 사람인가 봐요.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다.
아니 근데 그 장모가 정신 이상이라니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사정이 있으리라곤 짐작할 수 없었어요. 아무튼 매우 감동적인 미담이에요. 전 내일 지방일보 사설에 대서특필할 생각이에요.
와, 그거 좋은 생각이에요. 저도 내일 부인회 가서 민성 씨를 표창하도록 건의할게요.
여보, 그리고 그 불쌍한 장모의 집세랑 생활비 어떻게 시의 복지금에서 우리가 좀 힘 좀 쓰면 안 되나?
그것도 좋은 생각이지. 내일 당장 시장을 만나서 상의해봐야겠어.
여러분들은 지금 각도만 다를 뿐 똑같은 잘못을 범하고 있어요.
우리가 무슨 잘못을 한다는 거예요? 우린 잘못된 걸 고치고 있는 거라고요.
그렇지. 우린 오해를 풀고 이제 비로소 진실 앞에 선 건데.
맞아요. 우린 진실을 찾은 거라고요.
오해라고요? 그럼 그 조금 전에 그 진실, 그 진실은 어디로 갔습니까?
아니, 또 무슨 얘기라는 거니? 우리 조금 전까지 오해를 했고 이제야 진실을 알게 된 거잖니.
언니, 이건 역시 진실이라고요.
아니 뭐 그럼 진실이 여러 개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진실이 있고 지금의 진실이 있고 훨씬 더 그 전에 진실이 있으며 미래의 진실 또한 있을 수 있죠. 정말 진실이라는 것도 아무데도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 진실이라는 것도 유령인가! 유전자야?
들어가세요. 의원님, 김민성 씨의 장모가 의원님을 뵙겠다고 찾아왔는데요.
네. 들어오라고 해요.
네. 장모가 왜 온 거예요? 미친 사람이라니까 뭐 할 수 없죠. 무슨 말 갑자기 찾아뵈어 정말 실례합니다.
아이고.
저 때문에 모임에 방해라도 되진 않는지.
천만에요.
오히려 이렇게 찾아뵈 주셔서 저희가 감사하지요. 제가 소개 좀 먼저 시켜드릴게요. 이쪽은 편집국장이신 배진철과 그의 아내, 이쪽은 박은수, 이쪽은 제 귀여운 딸 나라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쪽은 시의원이신 제 남편입니다.
네.
의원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진작 찾아뵀어야 했을 것을.
그리고 이쪽은 제 여동생인 백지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앉으세요.
제가 이렇게 찾아뵌 것은 제 사위에 관한 안 좋은 소문을 듣고 제 스스로 해명을 해야겠다 생각해서입니다.
아, 그 점이라면 조금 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네, 저희는 그럴 수 있다고 충분히 이해했어요.
저희는 민성 씨에 대해서 아무런 오해도 갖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두 친절하시군요. 이 늙은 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희는 아저씨가 진짜 좋은 분이라고 믿고 있어요.
사실 제 사위는 잃을 데도 없이 좋은 사람입니다. 지금도 이 늙은 것을 끝까지 보살펴주고 있으니까요.
아이고, 장모님께서 사위를 변호하려는 마음.
그 사람이 정신 이상에 걸리지만 않았더라면.
정신 이상이요? 어머, 정신 이상이라는 게 무슨 일이야 또?
이 늙은 것 때문에 제 사위가 누명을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장모님이 걱정하시는 마음은 충분히 알 수가 있겠는데요.
장모님께서는 책임 있는 발언을 해주셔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께서는 제 말을 믿지 않으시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사실이에요. 저흰 1년 전에 참혹한 변을 당했습니다.
네, 저희 그 이야기를 다 들었어요.
그 지진 때문에 일가 친척은 물론 아는 사람은 거의 다 죽었으니까요. 제 딸아이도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죠. 처음엔 꼭 죽은 줄만 알았어요. 사위도 그렇게 믿고 있었고요. 사위는 그 때문에 극심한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딸애가 살아나서 나타났는데도 자기 아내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가 되었죠. 자기 아내는 지진으로 죽었다고 한사코 우는 거예요. 제 딸과 제가 겪은 심적 고통은 말할 수 없었죠.
그럼 지금 민성 씨의 부인은 누구인가요?
제 딸이죠. 제 사위의 정신을 돌이키려고 갖은 애를 썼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로부터 6개월 후 제 딸을 다른 여자인 것처럼 꾸며서 다시 결혼을 시켜야 했어요. 사위는 아직도 제 딸애를 다른 여자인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요. 어쩐지 그 김민성이가 어리 빠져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도 좀 너무 무서운 얘기잖아요.
여보, 이게 정말일까요?
그러나 민성 씨는 극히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이던데요.
물론이에요. 그것만 빼면 그 사람 조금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 사람은 오히려 제가 정신 이상이라고 믿고 있을 정도니까요. 제가 딸애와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이해가 가요. 하지만 저희 지금 이대로도 행복해요. 제 얘기를 믿어주세요. 제 사위는 절대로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모두 그 사람 덕인걸요. 이건 퇴근까지 갑자기 찾아와서 주책만 떤 것 같군요. 이제 가봐야겠어요. 아니! 제발 그대로들 계십시오. 여러분들은 모두 친절하시군요. 아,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러분, 이제 커다란 혼란에 빠졌습니다. 민성 씨가 미쳤느냐, 아니면 장모가 미쳤느냐, 이 두 가지를 놓고 마을 사람들이 치열한 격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다 저렇다 할 결정적인 해답이 나오지 않게 되자 사태는 거의 절망적인 혼란을 가져오게 되고 이제 행정까지도 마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이 문제로 이 마을 시장까지 나서게 되었습니다.
진정하세요. 이 마을의 시장으로서 저의 명예를 걸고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엄숙히 약속드립니다.
시장님! 시장님! 시장님!
자, 문제는 장모냐 민성 씨냐 이 둘 중에 하나를 가려내는 것입니다. 만일 장모가 미쳤다면 민성 씨는 미친 게 아니죠. 그러나 만일 민성 씨가 미쳤다면 장모는 제정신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만일 두 사람 다 미쳤다거나 혹은 정반대로 두 사람 다 정상이다 하는 경우란 상상도 할 수 없죠. 그렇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반드시 미친 사람이랍니다. 그건 다시 말해 나머지 하나는 정상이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본인의 생각은 틀림없이
이상한
대체 무슨 말씀들을 하고 계신 겁니까?
이모! 이모 왜 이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어요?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전혀 무익한 토론을 일삼고 있다고 생각할 뿐이야.
무익한 토론이요?
그렇다면 지은 씨는 톡 부러지는 해답을 가지고 있어요?
부러진 해답을 가지고 있죠.
예, 정말이니? 그 얘기를 좀 해보겠어요?
그래. 어느 쪽이야?
저는 어느 한쪽이 옳거나 어느 한쪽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양쪽의 주장이 모두 옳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럼 두 사람 다 미쳤다는 얘기야?
아니지. 양쪽 다 미쳤을 수도 있고 양쪽 다 정상일 수도 있다 이거지.
설명을 좀 더 해보겠어요?
말씀드리죠. 가령 여기에 빨간색이 있다고 칩시다. 하지만 색맹의 사람에게는 그 색이 파란색으로 보일 수 있겠죠. 색맹의 사람에게 그 색이 빨간색이라는 사실은 전혀 도움되지 않으니까요. 결국 빨갛게 보이는 사람에게 그건 빨간색이고 파랗게 보이는 사람에게 그건 파란색이죠. 마찬가지로 민성 씨에게는 장모가, 장모에게는 민성 씨가 미친 사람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대로죠.
철학이네요. 지은 씨, 우리 지금 한가롭게 철학자를 논할 때가 아닙니다. 우린 객관적인 증거를 필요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옳습니다. 그리고 우린 색맹이 아니니까요.
아, 색맹 너무 웃겨, 색맹. 아, 너무 웃겨요, 그죠, 색맹. 색맹.
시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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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
여러분 모두 주목해주세요. 드디어 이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있게 됐네요. 사실은 우리 경찰국장으로 하여금 김민성 씨가 예전에 살던 마을을 방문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틀림없이 어떤 증거를 포착했을 거예요.